사도행전에서 읽을 수 있는 바울의 마지막 전도여행이 끝나가고 있어요. 바울의 이야기들을 기억하나요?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난 뒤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러 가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렇게 바울은 많은 전도 여행을 다녔죠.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미워하는 유대인 때문에 재판을 받게 되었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 바울은 자신을 로마에 있는 황제에게 재판해달라고 말해요. 로마로 향하는 바울의 여정은 쉽지 않았어요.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배를 여러 번 옮겨 탄 것뿐만 아니라 겨울이 가까운 시기에 항해를 하다가 그만 큰 폭풍으로 고생하기도 하고 간신히 도착한 섬에서는 뱀에 물리기까지 했죠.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은 바울에게 좌절을 남겨주지 않고 오히려 복음을 전할 많은 기회들을 주었어요. 바울은 감옥에서 그랬던 것처럼 배에서도 섬에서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늘 예수님에 대해 증언했어요. 바울과 일행들은 구조된 섬에서 석 달 동안 겨울이 지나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배를 타고 로마로 갔어요. 로마에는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있었고 바울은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을 모아서 자신이 로마에 온 이유를 설명했죠. 제가 로마에서 재판을 받게 된 것은 우리 민족을 고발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이스라엘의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람들이 이 말을 오해했어요. 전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황제에게 재판을 해달라고 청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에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말해보십시오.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어떻소? 로마에 사는 많은 유대인들이 시간을 정해서 바울이 머물고 있는 집까지 찾아와 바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에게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의 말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바울은 구약의 이사야 말씀을 생각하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는 말씀이 떠오르는구나. 사도행전은 바울의 마지막 모습, 즉 황제 앞에서의 재판이나 순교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의 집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담담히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죠. 우리의 일상과 비슷한 이야기처럼 말이에요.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2년 동안이나 자신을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영접해요. 비록 자신의 신분은 여전히 재판을 앞둔 죄인이었지만 복음을 전할 때만큼은 담대하고 거침이 없었죠.
사도행전의 처음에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 말씀처럼 바울도 역시 성령을 따라 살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바울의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 우리 또한 바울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알려주죠. 바울과 함께 하셨던 성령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시니 우리 각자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환대하고 받아주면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